한국 국적 인터뷰 연습을 계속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제 채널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 업데이트 됩니다. 1번. 돈이 많은 사람이 투표하는 날 투표권을 3장 갖고 왔습니다. 이것이 맞는 행동입니까? 정답은 아니요. 맞지 않습니다. 2번. 법원 이외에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권리를 보호해주는 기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정답은 국가인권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 한국소비원, 시민단체, 대한법률구조공단 등이 있습니다. 3번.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로 법률을 집행하고 국군의 최고 통수권자로 국군을 지휘하고 통솔하며 국무총리, 각 부의 장관 등 임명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으며 5년마다 국민의 직접 선거로 선출되고 다른 나라에 대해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대통령입니다. 4번. 큰 금액의 돈을 대신하여 은행에서 발행된 화폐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수표입니다.
5번. 보증금이 전세보다 적고 월세보다 많고 전세와 월세를 혼합한 거주 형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반전세입니다. 6번. 병원 중에서 목이나 귀, 코가 아프면 가는 병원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이비인후과입니다. 7번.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공공주택에서 주로 발생하는 층간소음으로 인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법원에서 무슨 재판을 진행합니까? 정답은 민사재판입니다. 8번. 정월 대보름에 먹는 음식으로 찹쌀, 자조, 붉은 팥, 찰수수, 검은콩 등 5가지 곡식을 넣어 지은 밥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오곡밥입니다. 9번. 정해진 퇴근 시간을 지나 저녁 먹고 밤늦게까지 근무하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야근입니다. 10번. 천재인 환인의 손자이며 환웅의 아들로 서기전 2333년 아사달에 도음을 정하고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단군왕검입니다. 11번. 나라를 상징하는 꽃을 국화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나라의 꽃으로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으며 보통 7월에서 10월 사이에 꽃이 피고 꽃이 활짝 핀 모양을 활용하여 대한민국 정부를 상징하는 국가 문장으로도 활용된 이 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무궁화입니다. 12번. 태극기 사괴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하늘, 땅, 물, 불 의미합니다. 13번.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고 무너뜨리려는 행동이 허용됩니까?
정답은 아니요. 허용되지 않습니다. 14번. 한국에 어떤 정당들이 있나요? 정답은 국민의힘, 정의당, 국민의당, 기본소득당 등이 있습니다. 15번. 우리나라 고유의 민속놀이 중 하나로 많은 사람이 두 편으로 나누어 자기 편 쪽으로 줄을 잡아당겨 승패를 겨루고 1900년부터 1920년까지 하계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이 운동 경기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줄다리기입니다. 1번. 3.1절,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등과 같이 국가적인 경사를 기념하기 위해 법률로 정한 경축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국경일입니다. 2번. 학생이 초, 중, 고학교에서 어떻게 생활하면서 성장하고 변화했는지를 기록한 문서, 학생의 출석, 결석, 친구 관계, 봉사활동, 성적 등이 종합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학교생활 기록부입니다. 3번. 조상이 돌아가신 날을 기억하며 음식을 차려 조상에게 드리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제삿날입니다. 4번. 2018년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간에 이루어진 제3차 남북정상회담이 열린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평양입니다. 5번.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거에는 투표용지가 몇 장입니까? 6번. 대한민국의 섬으로 한라산 국립공원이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제주도입니다. 7번. 한국인들이 여름에 몸 보양식으로 즐겨 먹는 것으로 닭, 인삼, 대추, 찹쌀, 마늘 등이 사용되는 음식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삼계탕입니다. 8번. 상품이 안전하게 유통될 수 있는 날짜를 상품에 표시하게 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유통기한 표시제입니다. 9번. 만원짜리 지폐에 나와 있고 한글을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세종대왕입니다.
10번. 여러 가지 나물과 고기 따위를 섞고 가진 양념을 넣어서 비벼 먹는 전통 음식으로 전주의 대표적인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비빔밥입니다. 11번. 상하이 훈커우 공원에서 일본 천황의 생일 기념식에 폭탄을 투척 하척하여 일본의 주요 인물들을 죽게 한 인제 강점기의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정답은 윤봉길입니다. 12번. 우리나라의 첫 번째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13번 서울 여의도에 있으며 국회의 회의가 열리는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국회의사당입니다. 14번. 지역 주민의 대표자인 지방의회 의원 및 지방자치단체의 장을 선출하기 위한 지방선거는 몇 년마다 몇 월에 시행합니까? 15번. 추석에 먹는 대표적인 음식으로 맵쌀가루로 반죽을 하고 녹두, 콩, 팥, 밤 등을 넣고 반달 모양으로 빚어 솔잎을 깔고 찐 떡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송편입니다. 16번. 환갑을 맞이하는 60번째 생일로 자녀들이 잔치를 부모님께서 오래 사사기를 기원하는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환갑잔치입니다.
17번. 피고인을 대리하여 피고인의 무죄를 주장하거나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제출하며 피고인을 방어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변호인입니다. 18번. 은행에서 계좌를 만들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정답은 여권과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19번. 선거를 하거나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정해진 용지에 의견을 표시하여 내는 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투표입니다. 20번. 일정한 요건을 갖춘 외국인에게 한국 국적이 없이도 체류기간에 제한 없이 주거할 수 있도록 부여하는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영주권입니다.